그렇다면 닭을 튀기는 기름은 어떨까? 우리가 찾은 한 치킨집.
맞습니다.
이곳에서도 치킨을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유난히 진한 갈색을 띠고 있는 치킨. 이 치킨의 맛은 어떨까?
탄 맛이 나는데요?
우리는 기름을 확인하기 위해 이 치킨집의 주방에 들어가 봤습니다.
냉장고에
그리고 그곳에서 검은색 기름이 담겨져 있는 튀김기를 발견했습니다.
좀 갈아야 될 거거든요. 이거는 기름이 보면은 시커멓죠. 이 정도 되면은 갈아야 돼요. 그러면 제가 다 가르쳐드려요.
몇 마리 정도 하면 갈아야 돼요?
몇 마리 정도가 아니라 얘는
며칠에 한 번 해야 되나?
한 20일?
20일에 한 번.
예, 20일 정도면은 시커매져요. 그냥 밑에서 좀 뽀글뽀글 올라와요.
튀기는 양에 관계없이 20일에 한 번 가는 기름으로 튀긴 치킨. 바로 우리가 먹는 치킨입니다. 그렇다면 대학가는 어떨까? 닭을 이용한 여러 메뉴가 갖춰진 이곳. 가게 안은 이미 빈자리를 찾기 힘들 정도로 손님들이 빼곡하게 앉아 있습니다. 많은 대학생들이 치킨과 맥주를 맛있게 즐기고 있습니다.
후라이드 반, 양념 반 이렇게 주세요.
금세 나오는 치킨. 튀김옷의 색도 어둡지 않아 신선한 기름에서 튀긴 것처럼 보입니다.
혹시 이거 기름을 자주 가시는 거예요? 혹시 먹어도 되는 거예요? 아, 방금 간 거예요. 아, 맨날 맨날 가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곳의 주방에도 들어가 봤습니다. 그런데 튀김기에 무언가를 뿌리기 시작하는 종업원. 하얀 김이 올라올 정도로 흰색 가루를 한참 동안 뿌립니다. 그런 후 튀김기 안의 기름 찌꺼기를 긁어내더니 정제기로 걸러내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다시 걸러낸 기름에 치킨을 튀기기 시작하는 종업원. 기름에 부었던 저 하얀 가루의 정체는 무엇일까? 우리는 이 치킨집의 창고에서 가루의 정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규산 마그네슘. 치킨을 튀긴 까만 기름에 부었던 그 가루입니다. 현재 이 하얀 가루는 기름의 정제를 도와주는 여과 보조제로 많은 치킨집을 비롯해 몇몇 외식업체에서 사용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인터넷 치킨용품 사이트에서도 규산 마그네슘은 쉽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얘가 뭔 역할을 하냐면 아까 그 큰 튀김물들은 건져냈을 거 아니에요. 얘가 수분을 응집시키는 역할을 해요. 수분을. 그러니까 수분을 응집하면서 불순물을 자기가 잡아당겨서 큰 덩어리로 자꾸 만들죠. 이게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덩어리까지. 덩어리를 만들면서 밑에 여과기에 그 필터지를 깔았다고 그랬잖아요. 여과 필터지를. 거기에 이제 쫙 다 걸리는 거죠. 그게 이게 뭐 꼭 식품 첨가물이지만 먹는 것도 아니에요. 필터지에 다 걸리는 거예요, 이게.
근데 이게 쓰는 사람들이 많아요?
맞죠? 요새.
어떤 치킨집들이 이 규산 마그네슘을 쓰고 있을까? 우리는 먼저 시장에 위치한 한 치킨집을 찾았습니다. 가게에 들어서자 한창 튀겨지고 있는 치킨이 눈에 띕니다. 이 기름은 얼마나 깨끗한 기름일까? 기름의 신선도를 측정할 수 있는 산가 측정기를 이 기름에 담그자 거의 폐유에 가깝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근데 저 지금 찍어봤는데 기름 갈아야 될 것 같은데.
갈아야 되는 거예요?
네.
요거요? 요거 지금 저기 27일에 가요. 이건 지금 온전한 기름으로 27일에 가는 거고, 요거는 이제는 일주일 더 쓴 거고.
15일째 쓰고 있다는 기름. 주인은 충격적인 산가 측정 결과에도 기름을 갈 생각은 하지 않고 튀김기에 기름때를 벗겨내더니 무언가를 가지고 옵니다.
그냥 풀어서 희석시키듯이. 그거에 있는 걸로 뭐가 됐든, 이걸로 해도 되고, 뭐 저걸로 해도 되고, 그냥 이렇게 희석시켜주는 거야. 풀어서.
좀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약품 여기 냄새 나지. 저기 세제니까. 정제제가 결국은. 기름 청소하는 세제잖아요. 이제는 요거는, 이거는
규산 마그네슘을 뿌린 후 정제기를 돌리는 주인.
몇 분, 10분 정도.
여기 지금 남아있죠.
튀김기 안의 남은 찌꺼기들도 기름으로 씻어냅니다.
이게 타는 거야. 이게 타서 지금은 타게 만들었어. 새까맣게 만들었어.
그 옆에서 여전히 튀겨지고 있는 치킨. 그런데 정자기 속에 찌꺼기들이 가득 쌓여 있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이제 이걸 긁어내야 되잖아.
이게 뭐, 이게
이게 다 찌꺼기야.
불덩어리,
이게 지금 다 찌꺼기 여기 안에 있어. 이게 타가지고 지금 계속 타는 거야.
이게 다 기름 안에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기름 안에 있던 거죠.
오늘 기름 안에 있었던 거예요?
응, 오늘, 아니, 매일 하는데. 오늘 튀긴 양이야, 이게 지금. 지금 기름값도 엄청 비싸네. 우리가 이거 안 쓸 때 튀김가 엄청 많이 나왔어. 근데 이게 겨울에 3주에 한 번씩 갈게 되니까 튀김가 많이 안 나와. 그만큼 기름이 왜 쓰고 있다는 거죠? 저 같은 게 쓰고 있다는 거죠. 그럼 기름.